기사님 저는 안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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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지만입니다.
선생님 죄송한데 뒤에 불 좀 켜도 돼요?
제이엠 샵 꿀포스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개인 방송하는 사람이라서요.
기사님 안녕하세요. 혹시 전 삼성라이온즈 안지만 선수를 아시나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 골목까지 왜 돌았어요?
집이 저 안쪽에 있어가지고.
아, <laughs> 나, 아, 맞네.
그래서 호출 택시 아니면은 걸어 나가야 돼요. <laughs>
제이엠 샵 꿀포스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기사님 안녕하세요. 혹시 삼성라이온즈 안지만 선수를 아시나요?
뭐, 누구한테 가는?
기사님한테 물어보는데 요 시청자가
누가요? 누구, 누구요? 아, 삼성만.
안지만 선수 아냐고 물어보는데요.
안지만 알지.
아, 잘하세요?
예. 그냥 알지. 뭐, 잘은 내가 개인 친분은 없고.
아, 개인적인 친분은 없고. 아, 야, 역시 명쾌한 대답. 역시. 사장님 야구 좋아하세요?
옛날에는 좀 많이 좋아했는데, 그러나 나이가 자꾸 들어가면서 조금, 조금 소외했어.
음, 삼성 성적이랑은 상관없고요.
성적이 하고 관련 있지.
성적이 안 좋으니까.
안 좋으면은 덜 보게 되고, 성적이 좋으면은 텔레비라도 자주 보고.
네. 네. 음,
옛날에는 그 야구장 대구 옛날 저 옛날 구장 있을 때, 그 오래전에는 내가 좀 젊었을 때는 진짜 거기 살다시피 했는데 지금은 좀.
네. 해태 시절.
그렇죠. 해태 이럴 때 그때는 진짜 완전 끝, 끝났죠. 해태 갈 때 그때 끝났지.
아, 음,
대구장 가면 완전 난리 나잖아.
해태 시절 저는 초등학교였는데.
나이가 올해 육십, 육십일곱인데.
네. 새로 생긴 야구장 가보셨어요?
예.
아, 가보셨어요?
한, 딱, 딱 한 번 갔어요. 한 번.
오, 옛날하고 좀 정이 좀 없죠, 맞죠?
그렇죠.
약간 저도 약간 그렇게 느끼거든요. 예전 시민운동장 거기는 막 서로 뭐 애놀이 있고 막 음식도 막 좀 깎고 이런 맛, 맛도 있는데, 원래 그러면은 계속 이제 삼성 팬이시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직까지는.
요새 야구 소식은 잘 안 접하시겠네요.
요 지금 매일 앉아 요즘 지금 야구 시즌 지금 관중들은 못 가도 지금 구십, 구십구 점 삼 들어가면은 계속 방송하잖아요.
네네. 네, 티비씨에서.
그거는 계속 듣죠.
음,
직접 가지는 안 해도 중계방송은 계속 듣죠.
강정호 선수 복귀하는 거 알아요?
안 그래도 계속 그게 뉴스에 나오더라고. 그런데
음,
제이엠 샵 꿀포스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내가 너무 안 좋아.
제가 전 삼성라이온즈 홀드왕 안지만입니다.
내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나와가지고 한 반 몇 년이라도 좀 이래 하면은 팬, 어, 팬, 팬, 팬으로서 그 미국 나름대로 우리한테 또 그래도 희망도 주고 했잖아, 미국 가서도.
저도 약간 개인적인 생각은 좀 그렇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거 봤을 때는 실수는 지가 많이 했지. 딴 사람들한테는 어, 용서를, 딴 사람 용서 안 하면서 강정호를 용서해 준다 하면은 형평성이 안 맞아서 좀 그런 문제는 있는데, 내 개인적으로는 나와가 한 몇 년이라도 자가 이거 뭐 홈런이 친- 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팬들한테 그 조금 보여주고 뭐 어, 그래, 그래, 그러고 지금 없어졌으면 차라리 그 낫지 않느냐 싶은데.
음, 크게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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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진 모습 좀 보여주고, 맞죠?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랑 마음이 좀 맞으시네요.
음, 그런데 이제 여론이 워낙 안 좋으니까 그게 조금, 어, 그게 문제.
네, 너무 안 좋아요. 딱 그때 안지만 선수가 만약에 돌아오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이상한, 나는 안지만한테 큰 관심은 없네.
아, 그래요?
예, 예.
아, 네.
안, 안지만도 지금 저 거기잖아. 그거 받고 있잖아. 그 도박 때문에 그거 하는 거 맞지?
네네. 근데 도박 안 했다고 지금 막 무죄 받고 다 했거든요.
어. 그러면 큰 문제는 없잖아.
음, 근데
그러고 안, 안지마이가 이제 원래 나이가 얼마고?
어, 서른여덟로 알고 있어요.
아니, 그래도 그 안지마이도 한 몇 년 더 해도 되는데.
맞죠? 그것도 나와가지고 좀 이제 팬들한테 또 사과도 좀 하고 이래야 되는데, 맞죠? 하, 저는 야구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에 관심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안지만 선수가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가는 그래 크게 뭐, 그래, 옛날에 한번 극하고 뭐, 도박 뭐 어쩌고 하고 극하고 떠들고는 뭐, 매스컴에, 매스컴에 크게 보도를 안 해주니까.
네, 맞죠.
그래, 뭐, 왜 된지 안지마이 앉아, 오늘도 처음 듣는 안지마이 카에 앉아.
어, 생각나시는구나.
난 안지마이가 어디 코치하고 있나 나는 이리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구나.
네.
나는 이제 뭐, 그 사건 그 후로 해가 한번 몇 년 전이니까 뭐, 벌써 뭐, 아, 작년이가. 재작년. 한번 내가 나는 어디 코치나 뭐 이런 거 안 하겠나 이래 생각했더라.
음, 그때 이제 뭐 일 인 방송 같은 거 많이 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이제 자숙하고 삼 년, 사 년 동안 자숙하고 지내면서 그냥 미디어에 안 나오려고 노력하고 그러다가 나왔는데 무죄 받을 거 무죄 받고 벌 받을 거 다 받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까뜨. 그 자꾸 안지만 얘기해서 그런데 안지만도 여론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렇지, 아무래도 여론이.
그 뭐 사건 터져가지고 막 이제 지랄 연명 다 떨어놔놓고 나중에도 기사 뭐 이런 것도 안 나오고 무죄 나왔는 거 이런 건 뭐 얘기도 안 나오고요.
그건 전혀 기사도 안 나오지.
예.
안지, 안지마이가 사고 쳤다 하는 그것만 알고, 알고, 그, 그 뒤에 나 소식 없어, 몰라.
예, 사고 쳤는 것만 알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 강정호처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자꾸 나오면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알고 그게 되는데, 안지마이 극하고는 그만 뭐, 또 크니까, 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뭐, 뭐 개인적으로 알아볼 방법도 없고, 그러고 뭐, 그, 그, 먹고 살기 바쁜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네. 예. 맞죠. 저는 관심이 있으니까 좀 따라보는 건데 관심 없거든요, 사람들.
그 오늘도, 오늘도 이야기 하니까 내가 이제 또 내 생각을,
예, 사람들 자기 먹고 살기 바쁜데 누가 관심이나 가지겠어요.
그렇지.
크, 사장님 근데 진짜 명쾌한 대답을 주시네.
그때 그 뭐야, 저, 저, 외국 가가지고 도박했는 그거 맞죠?
예, 외국 가가 도박했는 거 그거 이제.
그거 이름, 그 몇 명 되잖아, 와.
예, 근데 그거 이제 나온 사람은 나왔고 안지만하고 윤성환 형은 저거
아, 그하고 윤성아이도 또 그래.
예, 기소권 없음, 공소권 없음으로 모든 경위가 끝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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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러면 뭐 나와도 되는데.
예, 근데 다른 사건이 또 하나 또 있어가지고
아, 아이, 참.
그게 이제 발목을 잡은 거죠.
그때,
네, 뭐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근데 죄송한데 제가 그 안지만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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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 어, 그거 얼굴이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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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반가워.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아, 예, 이제 일 인 미디어 방송하고 있거든요.
아, 아, 그, 우야노.
네.
어, 어, 아, 맞네.
아, 그, 예, 야구 안 하고 요렇게, 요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 그거 보니 맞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 반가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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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돈 많이 버십시오.
어, 힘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사장님하고 악수했다, 그래도. 음, 아, 꿀재능 나왔어. <laughs> 요거 바란 거지. 나도, 어, 어느 정도 <laughs> 방송하는 사람인데 요 정도 생각하지. 어, 이래라 저래라 얘기 안 해도. 담배 하나 피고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왜 자포가냐고. 아니, 뭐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제이엠 샵.
까뜨. 스스로 해서 갈까? 어? 초등학교 때까지 야구했던 사람인데 피드백 영상은 어디에 보내야 하나요? 그거 하는 날이 따로 있어. 하는 날에는 날짜 정해가지고 몇 월 며칠 날 몇 시까지 보내주세요 라고 공지를 쓴다. 아프리카도 그렇고 유튜브에도 그렇고 공지를 써가지고 피드백 받기 때문에 그거 알고 하면 돼. 어, 반팔 안 추운데 괜찮아. 상남자 이거, 상남자 이거. 근데 나 오늘 무릎에 물 뺐는데 걸어도 되나? 야, 요거 보니까 시원하다. 어, 이거 봐봐. 보름달은 아니거든. 오른쪽에는 달. 아까 전에 와이파이 때문에 짬뽕집에서 와이파이 켰잖아. 형 뜨밤에 나간다. 그래, 잘가. 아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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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채팅 금지가 뭐냐? 아, 강퇴시켜야지. 아씨, 그냥 넘어가자. 강퇴시켜야 되는데. 아, 아깝네. 운 좋은 줄 알아라, 이 새끼야.
마다야, 니 그거 지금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묻는 것 같은데. 어, 대영이한테 홈런 맞았어. 어, 기억난다. 대영이 통산 이 호째 홈런 내가 맞았어. 잠실에서 밀어서 레프트 쪽으로. 왜 계속 똑같은 질문하지? 단기 기억 상실증이가니. 네가 나한테 뭐 물어봤는지 까먹고 또 물어보는 거 알지? 왜 그래? 니 저번에도 나한테 물어봤던 것 같은데? 내가 기억하는 것 같은데? 처음 물어봤다고? 아니다, 뭐도야. 니 저번에도 물어봤다. 아니다, 그 시즌 내 잘 던졌어. 니 그게 이천오 년인가 그럴걸? 이천오 년인가 이천팔 년이었나 구 년이었나?